대조선이 전 세계를 지배했다고 주장하는 근거 중에 하나가 동아일보 창간호입니다. 이 칼럼 논단이라고 나와 있네요. 동아해, 동아에 대한 설명이다 이 말이죠. 권덕규 님이 쓰신 거네요. 자, 우리 땅을 조각으로 나누어 육대주라 하니 동해 아시아요, 서해 유로파요, 아프리카 및 남북 아메리카며 남해 오세아니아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빨간 줄로 쳐놨죠. 그래서 우리 땅이라고 하니까 이거를 우리 조선의 땅이 육대주다 라고 이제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한국어는 끝까지 들어봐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 우리라는 의미도 아주 포괄적인 의미거든요. 우리라는 게 너와 나 우리인지, 응? 서울 사람 우리인지, 응? 아니면 한국 사람 우리인지, 응? 동아시아 사람 우리인지, 아시아 사람 우리인지, 전 세계 사람, 육대주 사람 우리인지 알 수 없는 거죠. 우리말은 그렇게 포괄적이란 말, 추상적이에요. 그래서 끝까지 읽어봐야 되는데 계속 읽어보니까 이런 말이 나오죠. 아시아의 동이면 동아라 하면 마땅한 것이요 라고 나와요. 그쵸? 지금 동아일보라고 이름을 지은 것에 대한 설명을 하기 위한 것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시아가 있고 그 동쪽이 동아시아다 라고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광의로는 넓, 넓은 의미로는 말이죠. 동아가 진화, 진화는 이제 중국이죠. 차이나. 그리고 조선, 일본 등 제국을 지칭한 것이나 라고 돼 있어요. 그럼 동아시아에 뭐 어떤 나라가 있어요? 차이나하고 조선하고 일본이 있는 거예요. 청, 청나라, 조선, 일본. 그쵸? 그렇다면, 그렇다면 조선은 어디 있는 거예요? 동아시아 현재 한반도 위치에 있다는 것을 이 설명만으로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쵸? 협의로는 차라리 상부하면 동, 동아의 동은 만몽대륙, 조선반도, 조선반도로 나오잖아요. 옛날에 한반도 안 하고 조선반도로 썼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만몽은 대륙이고, 그쵸? 대륙에 이제 딸려 있으니까 반도죠. 그리고 구조선의, 구조선역의 전층이라 했어요. 구조선은 뭐예요? 단군조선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단군조선을 부정하는 사람이지만 저는 군자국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이제 역사가 왜곡되면서 군자국을 지우기 위해서 단군의 조선이 나왔다고 이제 주장하는 사람인데, 여기서는 구조선이라는 게 그 한반도와 만몽대륙의 영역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쵸? 이, 다시 이 조선역의 전층인 동아를 어쩌고저쩌고 이제 설명을 한 거예요. 그쵸?
그래서 아세아가 태양이란 뜻이래요. 여기 쭉 설명을 해놨어요. 읽어, 궁금하신 분은 읽어보세요. 아세아라는 말이 태양이란 뜻이래요. 그 태양의 아, 아어는 우리말은 해다 이 말이죠. 태양은 한자하고 순 우리말로는 해다 이런 말이죠. 조선족은 조선족을 인이 천족이라 하며, 우리는 뭐 옛날부터 천자천손이라고는 말을 했, 했었잖아요. 그리고 천재자다. 이거 어디 나오죠? 광개토 태왕비, 호태왕비에 나오는 거야. 천재지자라고 나오죠. 역대 국성을 해라 하였나니 국가의 성을 해씨라고 했대요. 이게 글쎄요, 뭐 부여에서만 해부로 해가지고 뭐 그런 게 있는데, 뭐 해모수, 해부루가 아니고 해모수죠. 잠시 착각했습니다. 해모수라고 해가지고 해씨다 이런 건 알겠는데 역대 국성이 해씨인지는 처음 알았네요. 중요할 것 없이 동방일출처의 주인은 조선이다. 지금 동방은 어디예요? 아시아의 동쪽이죠. 동아시아. 거기에 일출처는 주인은 조선이다. 그러니까 조선이 어디 있는 거예요? 아메리카에 있었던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 대륙에 있었던 것도 아니에요. 어디 있어요? 조선 반도에 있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가지고 고종 때 대조선이라고 이름을 잠시 바꿨다고, 음? 전 세계가 음? 대조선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게 얼마나 황당하냐 이거죠. 아까 음? 우, 우리 땅이 육대주라는 말 보고 어? 우리 조선 땅이 전부 다 육대주다 이렇게 주장하는 게 어디 있어요. 분명히 여기 동방일출처라고 써놨는데, 음? 그 아세아가 육대주 가운데 가장 의호한 명칭을 가졌나니 하잖아요. 육대주 가운데 아세아가 있고 아세아 가운데 동쪽이 동아고 그 동아에서 일출처가 조선이다 라고 써놓은 거죠. 사실 일본이 더 먼저 해가 뜨죠. 근데 전통적으로 일본, 일본보다 우리나라를 썼단 말이에요. 왜? 군자국 때문에 그래요. 아사달이란 것도 뭐 해 뜨는 거와 연관이 있다 그런 주장이 있잖아요. 자, 계속해서 우리 조선이라는 지역이 음산 남부, 흑수 이남, 반도까지 동아 및 북아의 대륙임은 역사를 읽는 이의 다 인정하는 바이오니 라고 했어요. 자, 여기서 조선이라고 썼는데 이게 구조선이란 말이에요. 단군조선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까 단군조선이 만몽 대륙하고 조선반도라고 써놨잖아요. 그 설명을 다시 쓴 거예요. 근데 이걸 가지고 음? 대조선이 이제 대륙에 있었다 하면서 음산남부 가지고 백두산이 음산산맥에 있었다 이렇게 주장하니까 얼마나 황당합니까?
여기 계속 읽어봐도 시조 단군의 하면서 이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단군 조선 때 그 만주와 한반도에 걸쳐서 조선이 있었다라고 이분은 주장을 하는 거예요. 저는 이제 군자국의 비밀이라는 동영상 강의를 통해서 그것이 아니다, 그 왜곡된 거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 근거를 통해서. 다시 한번 뭐 간단히 말씀드리지만 군자국에 대한 기록은 엄청나게 많아요. 그리고 군자국에 제가 계셨던 것도 우리가 다 증명할 수 있는 것이고, 그런데 단군의 조선이 있었다는 기록은 우리나라 외에는 없어요. 중국 기록에는 없어요. 중국 기록에는 기자조선부터 나오죠. 그리고 군자국은 일만리 영토라고 나와요. 일만리면 중국 대륙하고 만주하고 시베리아까지 전부 다 합치는 거예요. 몽골하고 일본까지요. 그런데 그걸 뚝 잘라먹고 지금 이것처럼 만주하고 한반도가 고조선이다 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 역사를 축소 왜곡하는 거예요. 왜? 사대주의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환단고기 같은 데, 책은 옛날에 그 삼국유사 이후로 내려져 왔던 사대주의 사상이 그대로 전해진 책이란 말이에요. 응? 그런 이제 왜곡된 역사를 또 받아들여서 여기에 이제 써 있는 것이고, 그걸 또 대조선에서 받아들여서 계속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정리하자면 동아일보 창간호는 왜 신문 이름을 동아일보라고 지었는지에 대한 설명이고, 조선이 아시아의 동쪽에 있고 중국과 일본 사이인 조선 반도에 있기 때문에 넓은 의미로 해서 또 단군조선이 만주까지 한 동, 동아시아에 있었다고 해서 동아일보라고 이름 지었다라는 설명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해를 해야 되는데, 대조선이라는 단어에 혹해서, 응? 조선이 큰 조선이다 라고 해가지고 한반도가 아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은 정말 아무런 근거도 없이 상상만 펼치는 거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다른 주제 가지고 반론을 펴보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을 눌러주시면 업데이트 될 때, 업데이트 될 때마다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